안녕하십니까. 하승균의 사건 아카이브 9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임호상 반장님과 하승균 서장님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가 이제 영남제분 여대생 청부살인 사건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 먼저 이 질문을 조금 드려보고 싶어요. 경기도경이 왜 광주 사건을 맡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거든요.
경기도 경찰청 강력계의 그 직무에 관련해서 얘기될 필요가 있어요.
네.
경기도에는 당시 그 34개 경찰서가 있는데 각 경찰서에서 발생하는 모든 강력 사건은 도경 강력계를 통해서 전부 보고가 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매 사건마다 모두 관심이 갖는 게 아니고 그중에 사회적인 큰 이슈가 되는 거라든가 또 사건이 흉악한 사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도경에서 지방청에서 직접 나갑니다. 나가서 그 지역 형사들의 그 수사를 보완해 줄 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경험이 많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도경에서 근무하면은 합리적이고 집중적인 수사를 해서 빠른 시일 내에 사건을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그 목표이기 때문에 광주경찰서에서 처음에 보고 들어왔을 때 손이 묶여 있고 공기총알이 박혀 있다든가 사안의 그 중대성에 비춰봐서 관장하게 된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기도 경이 이 광주 사건을 맡게 된 것이고, 근데 저는 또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검단산이 하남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광주 사건이라고.
당시 하남서가 없었고 광주경찰서 관할입니다.
네.
광주시 또 하남시 이렇게 관할을 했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광주 서에서도 이렇게 된 거. 아, 그러면 이제 지난화에 계속 이어 말하던 윤길자 검거 이야기를 말해보도록 하죠. 자, 윤남신을 비행기로 이제 데려오면서 임호상 반장님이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자, 제가 궁금한 것은 과연 부산에서 오는 그 비행기 안에서는 윤길자와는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
윤길자 집으로 가서 신원 신분을 확인하고 이러한 이유로 우리 지방청까지 좀 가셔야 되겠습니다. 가서 좀 충분히 진술을 좀 받아야 되겠습니다. 했더니 전화를 해놨기 때문에 오는 데는 윤길자가 반항을 하거나 못 오겠다는 그런 거절은 안 했어요.
또 많은 이야기는 하지 않고
윤길자가 누굽니까? 부산에서 내놓으라는 세력가고 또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방어 준비를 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두고 우리 임반장한테 부탁하기를 부산에서 윤길자를 데려올 때 절대로 얘기하지 말아라. 내가 직접 신문하겠다. 이 부탁을 하고 가급적 윤남신이를 우리 임반장이 중국에서 데려올 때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질문 없이 데려와가지고 아무 말 없이 데려오는 것도 일종의 압박이기 때문에 수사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은 아무 말 없이 그렇게 데려올 때 그런 범행을 저지른 범죄자들은 어떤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다분히 심리적인 문제지만은 이미 윤길자는 우리로부터 전화를 받고 또 받기 이전부터 충분히 방어 준비를 해놨을 것이고, 예컨대 내가 생각하기로는 자기는 절대 죽이라고 지시를 안 했다. 다만 지혜를 데려다가 이 김판사하고 관계만 확인해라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그렇게 끝까지 주장할 걸 우리는 예상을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검거된 윤남신이한테도 그렇게 이 얘기를 해놨을 것이고, 우리가 충분히 준비를 하고 이런 분위기를 미리 갖추지 않으면은 윤길자로부터 그 자백을 얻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네. 아.
이 비행기를 타고 오면서 윤길자가 궁금하죠.
네.
윤명신이 잡혔다 그러고 뭐 이렇게 이제 내용을 고지를 해줬기 때문에 자기가 궁금한 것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이제 말을 툭툭 던지면 일체 저희들이 반응을 안 했어요.
오히려 윤길자가 질문을 했나요?
아니, 궁금한 부분이 있으니까 간혹 툭툭 던지는데 저희들이 가셔서 내려가지고 조용하게 만나 앉아서 이야기합시다.
네. 윤길자가 그렇게 던지는 내용이,
윤길자 등등 윤명신이는 어디 있느냐? 뭐 이 내용에서 뭐 이렇게 제가 물어보는데 일단 비행기 안에서 이야기하기가 곤란해하니까 현재 광주에서 내려서 이야기를 합시다 해서 궁금증을 자꾸 묵혔죠.
근데 사실 이제 사람이라는 게 이제 심리적으로 뭐 죄를 저질렀는데 잡히게 되면 되게 공포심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 비행기 안에서 윤길자의 뭐 표정이나 그런 상태 이런 건 어땠나요?
표정은 상당히 초조한 표정이죠. 지금 쉽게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봤을 때는 불안하고 초조하거나 그 기준을 어디다 두느냐가 좀 문제지, 우리가 일견 봤을 때 보통 사람으로서의 어떤 행동과 얼굴 표현은 아니더라.
네.
네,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아, 확실히 뭔가 지금 초조함이 느껴지고.
근데 왜 이 데려올 때 임반장 등이 묻지 않도록 하게 된 그 이유는 뭐냐? 그 윤남신이를 데려다가 조사했을 때 이 자기 고모하고 중국에서 상당 기간 통화를 안 못했어요. 통화가 감청될 걸로 알고 윤길자도 조심했을 것이고, 윤남신이가 우리한테 체포돼가지고 광주경찰서로 동행됐다는 사실을 몰라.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궁금증이라든가 이런 것을 극대화시켜서 나중에 윤남신이 자백한 내용을 딱 들여대놓고 신문을 하려고 이 공포감을 좀 주고 궁금증을 좀 주고 심리적인 압박을 하기 위해서 그냥 데려오라고 그런 거지.
자, 그럼 이 과정까지가 이제 윤길자가 부산에서 오고 있는 과정이었고요. 그럼 이제 도착하고 나서 서장님께서 윤길자를 신문할 때의 내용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광주경찰서로 왔어. 왔는데 이 첫 인상이 아주 냉혹한 여자였어요. 표정이 아주 창백한 여자였어, 본래. 감정도 잘 노출하지 않고, 대개 우리가 오랜 동안 수사를 하면서 그 피의자들을 신문하고 이제 그럴 적에 그 상대의 표정이라든가 또 성격, 또 학력, 또 여러 그 형태를 먼저 미리 준비를 하고 연구를 해둡니다.
네.
중요한 것은 그 변호인이 바로 옆에 배석을 했어요. 부산에서 출발하면서 이미 변호인한테 얘기를 해서 충분히 예의를 갖춰서 신문을 하되 조카인 윤남신으로부터 그 자기 고모가 자기한테 일 시키기 전에 계좌에다 돈도 넣어줬다는 사실, 또 베트남으로 도주를 했다고 하는 사실, 또 구체적으로 하지의 양을 검단산까지 납치해다가 이 나름대로 자백을 해서 한마디로 자수서를 좀 받아서 김 판사와의 관계를 자기네들이 알고 싶은 그 이상을 좀 받으려고 그랬는데 그 하지양은 그런 사실이 없다고 부인하는 데다가 자기네들 맨날 미행만 하고 자기 고모한테 야단만 맞다가 하지양을 데려다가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언어는 자백을 않거든. 고모한테 그런 과정을 보고를 하니까 고모로부터 이제 살해하라는 암시까지 받고 이런 부분을 전부 자백을 받아놓은 터야.
네, 윤남신에게.
그렇지.
네.
윤길자는 한마디로 초조한 건 말할 것도 없지만은 패색이 짙어가지고 자신감도 없어 보였고, 그러나 일관되게 자기는 안 시켰다.
네.
자기는 그저 데려다가 자백만 받으라고 그랬다. 요런 내용으로 일관되게 변호사를 힐끗 힐끗 쳐다봐가면서
서장님이 예상하신 대로 윤길자는 그렇게 변명을 했군요.
당연히 예상했죠. 절대로 지가 시켜서 죽였다라는 얘기를 안 할 것이다라는 걸 확신했어요.
네.
따라서 윤남신이가 하지의 양하고 무슨 억하심정으로 죽일 이유가 없는데 당신이 금단산 앞에 와서 지금 진행 과정을 보고를 하고 당신한테 이런 언지를 받았다고 그러더라. 그렇지 않고는 누가 생각해도 윤남신이는 하지양을 죽일 이유가 없다. 자기도 그러더라 라고 보여줬어.
네.
그러나 끝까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인합니다. 그러나 모든 정황으로 봐서 윤남신이의 처 진술, 윤남신의 마지막 진술, 또는 윤남신이와 함께 미행 내지는 납치했던 공범들, 이런 사람들의 모든 진술이 일관되게 윤길자가 시켰다는 쪽으로, 그리고 거액의 7천만 원 돈이 입금됐다는 사실, 이런 것들을 비춰봤을 적에 이 정도라고 하면은 본인이 부인한다 하더라도 유죄 판결을 얻어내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네. 네. 네.
이렇게 봤어요.
네.
끝까지 검찰에 송치할 때까지 그 부분은 시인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서장님이 금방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결국에는 이제 끝까지 마지막까지 부인했지만 뭐 처벌을 받았죠. 네.
그러면 왜 모든 정황, 간접 또는 진술 증거가 다 공범들이 있기 때문에.
네. 자, 근데 이제 저희가 이야기를 계속 나누면서 그 영남제분이라는 회사가 부산에서 굉장히 큰 회사고 그리고 뭐 재계나 정계에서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회사라 들었다. 근데 그 정도의 힘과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서장님과 반장님에게도 뭔가 압력이 들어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건 없었나요?
실체를 가지고 저희들은 수사를 했고 또 실체가 다 드러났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저희들한테 영향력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입장이 아니죠.
네.
다 밝혀졌기 때문에
그뿐만 아니고 언론에서 어마어마한 사건을 비화됐어요.
네.
그리고 이미 윤길자 내지는 그 남편 이런 분들이 부산 쪽에서 사회적인 영향력이 어느 정도라는 거 이미 언론에서 다 나왔어. 이런 판에 감히 경찰에 이 수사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누구 간섭한다든가 이건 절대 보안 유지가 안 되게 돼 있어요. 파장이 엄청나서.
네.
근데 단 한 번도 누구한테 압력을 받아본 사실은 없어요.
아, 이게 또 이제 국민 모두가 또 지켜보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뭐 쉽게 네, 절대 할 수가 없었고 결국에는 그런 사실은 없었다. 알겠습니다. 이 사건으로 결국 윤길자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죠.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는데 그 이후에 또 한 번 이 사건이 다시 재조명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윤길자의 호화 병실 생활, 상류층 범죄자들이 형 집행정지가 남용됐다는 문제가 제기됐는데 이 형 집행정지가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지금 이게 나오려면 어느 정도가 돼야 되나요?
지금 이 사건은 형집행정지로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윤길자가 형 집행정지를 받으면서 병원에서 이제 VIP 특실에서 호화 생활을 했고 그 기간이 제가 알기로는 6년 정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들이 생각하는 형집행정지로도 안 되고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국민들이 더 분노하는 거예요.
네.
국민들이.
그렇죠.
예. 그래서 아무리 부를 가지고 아니면 권력을 가지고 있더라도 사실에 입각한 내용이 집행돼야 되고 결과가 돼야지 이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겠냐는 것에 국민들이 더 분노해서 이것이 재조명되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국민들 중 한 분이신 임호상 반장님과 하승균 서장님 직접 부산에서 데려오셨고 직접 신문을 해서 결국에는 처벌을 받게 했는데 그렇게 호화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들었을 때 감정이 어떠셨어요?
깜짝 놀랐죠.
네.
윤길자와 그 조카인 윤남신 그리고 그 공범들에 의해서 저질러진 행위로 인해서 그들이 거기에 상응한 처벌을 받아서 무기징역까지 받고 있다는 건 형집행을 잘한 걸로 보아집니다. 검찰이나 또는 법원에서 제대로 정말 이 사회악을 징벌했다고까지. 그러나 그 하지의 양 가정은 아주 풍비박산됐습니다. 그 아버지는 내가 알기로는 모든 사회를 떠나서 저 강원도 인제 어느 산골짜기에 그 화전민이 살던 집을 구해서 거기서 그냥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고, 모든 사회가 싫어서 그 가족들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재력을 뒷받침한 윤길자는 당연히 무기징역 받았으면 다른 수용자들과 똑같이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언론을 들어서 물론 알았습니다만은 형집행정지가 되어서 한 달에 수십만 원씩 하는 병실을 가지고 그렇게 생활했다는 것은 뒤늦게나마 언론에서 그 보도를 해서 알게 됐지만은 정말 잘못된 생활이다. 뭔가 공평치 못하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 사건의 본질을 뭐 제가 멋지게 이야기한다면 어떤 부를 가지고 행세했는 그 하나의 행실이 아닌가. 또 저희들이 그 당시에 윤길자에 대한 병원 진단서를 첨부시킨 걸 알고 있는데 그 병명이 너무 한번 의심을 하게 되면 그 의심이 꺼지지 않고 계속 더 심하게 되는 그런 질병을 가지고 있다라고 진단서를 저희들이 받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걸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달라 했더니 즉 말해서 의처증보다도 더 심한 병이다 이렇게 의사가 이야기하더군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전문적인 것이 필요해서 저희들이 뭐 들은 거로 해서 이제 말았는데 하여튼 두 가지 사항이 이 사건의 어떤 주된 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윤길자가 허위 진단서를 뗐는데 제가 그 진단서를 저도 봤거든요. 근데 그 이제 병명이 뭐 파킨슨 증후군, 유방암, 우울증, 당뇨 등 뭐 되게 많았는데 이것 자체가 정말 갑의 횡포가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 사건의 본질을 하승균 서장님과 그리고 임호상 반장님 굉장히 자세하게 말해주셨는데 딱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해서 해주실 수 있나요 혹시?
누리고 싶은데, 그걸 과장하고 싶은데, 존중을 받고 싶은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하지의 양 그 부모로부터 감히 자기네 집안을 무시하고 소송을 한다.
네.
여기에서 웬만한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렇게까지 사건이 번지지 않습니다. 이랬을 적에 잘못된 부의 과시 아니냐 이렇게.
임호상 반장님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지금 소장님 말씀하셨는데 저는 한마디로 삶에 대한 욕심인 것 같습니다.
네. 삶에 대한 욕심.
네, 욕심.
부도 가져야 되고 명예도 가져야 되고 뭐 전체를 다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 하나 때문에 이 시발점이 됐지 않겠느냐.
네.
자기 마음에 있는 욕심을 모두 내려놨으면 남한테 다른 사람한테 가지고 있는 것들이 부럽게 생각하지도 않고 가지고 싶어하는 욕망도 없을 것이고 순수한 삶을 영위할 텐데 한마디로 많은 욕심을 가지고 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살인을 사주한 윤길자도 그리고 살인을 저지른 윤남신도 굉장히 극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제 두 분 모두 굉장히 많은 사건들을 항상 다루면서 같은 마음이셨겠지만 이 사명감 누구보다 크시잖아요. 어떤 사명감을 갖고 있는지 짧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경기도 경찰청에서 광주경찰서 관내에서 발생한 사건을 가지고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관여했으니까 이렇게 수사에 관여한 이유도 물론 언론에서 엄청나게 그 사회 문제화를 시켰고 상대가 엄청난 부산의 재력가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결과를 얻어내야 되겠다라고 해서 끝까지 일종의 사명감이라고 그럴까?
네. 네.
또 정의감도 있고 그래서 끝까지 파헤쳐서 결론을 맺었다 이렇게 봐요.
네. 반장님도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글쎄, 서장님 다 말씀하셨는데. <laughs> 네.
전적으로 동의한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하승균의 사건 아카이브 9번째 시간으로 이제 영남 제분 여대생 청부살인 사건에 대한 전말을 모두 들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보다 더 다양한 사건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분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